어떤, 어떤 그 이상형을, 어떤 여성을, 예, 예.
음. 아, 제 이상형이요? 어, 굉장히, 일단 질문 굉장히 식상합니다. 예.
식상한가요?
그럼요. 이상형 질문 제가 얼마나 많이 받아왔겠어요. 이때까지 살아오면서.
아, 아, 여자분들이 좋아하시니까.
이분들도 한 반복돼서 한 거의 네다섯 번은 들었을걸요.
아,
제가 매체에서 통해서 대답하는 거.
네,
일단 대답은 하겠습니다.
네, 네.
전 게스트를 존중하니까요. 이상형이요. 음, 일단은 저는 이제, 음, 천성, 천성이 좀 이렇게 선한 사람.
음, 음,
음, 딱 봐도 착하다 싶은 사람이 좋고요.
음,
음, 그러면서 좀 뭐랄까요. 음, 어, 뭐랄까, <clears throat> 너무 많이 이렇게 막 애교가 너무 많은 여성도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냥 적당하게 평범한 듯 하면서 왜 수수한 듯 하면서 매력을 지닌, 예, 약간, 예.
음. 그렇군요.
뭐 어떻게 보면 주관적인 얘기인데 딱 제 눈에 좀 뭔가 치명적인 매력이 있는 사람은 굳이 말로 설명하기 힘든 뭔가 필링으로 오잖아요.
네.